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충북 진천에 있는 지리산 흑돼지를 먹고 왔습니다. 네, 흑돈 연가라는 곳인데, 네, 진천읍 쪽에 위치해 있고요. 와, 정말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. 보통 흑돼지 하면은 이제 뭐 제주 흑돼지라든지 산청 흑돼지도 있고요. 제일 유명한 흑돼지가 제주 흑돼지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지리산 흑돼지 먹고 나서 제주 흑돼지보다 지리산 흑돼지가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뭐 정말 식감부터가 달라요 여러분들. 아, 정말 수분이 풍부하고요. 정말 식감이라든지 씹는 맛이 정말로 고소고소하고 느끼함 1도 없습니다. 네, 한번 이제 일단은 뭐 들어가 봤습니다. 네, 뭐 소문난 맛집이고요. 이제 뭐 진천 쪽에서 좀 잘 알려져 있는 가게고요. 네, 저희는 바로 흑돼지 뭐 흑돈 삼겹살을 주문했습니다. 네, 이 돈이 아깝지가 않습니다. 이거 먹어보면은 정말 아, 이 집 오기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여름, 올 여름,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는데 코로나에 피해서 뭐 진천에는 정말 안전한 지역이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에 피해서 흑돼지 한번 드시러 와보십시오. 그리고 재래된장 있잖아요. 이거 따로 판매하거든요. 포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시고 뭐 괜찮으시면 한번 뭐 포장해서 뭐 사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재래된장이 뭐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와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정말 흑돼지, 네, 정신없이 먹었는데 <laughs> 네, 확실히 지리산 흑돼지 식감이 정말 쫄깃쫄깃하고 고소합니다. 느끼함이 1도 없어서 네, 질리지 않는 그 맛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밑반찬도 굉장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진짜 오시면은 네, 이 집 오기 정말로 백방, 100% 잘했다고 생각 드실 겁니다. 이 흑돼지의 파적거리 한번 드셔보십시오. 파적거리가 정말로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. 네, 여러분들 대한 이제 뭐 제주 흑돼지 드셨던 분들 뭐 지리산 흑돼지도 한번 맛보십시오. 이렇게 마늘도 넣어주고요. 저희는 이제 뭐 차를 가지고 왔고 아직 날씨다 보니까는 <laughs> 술을 대신에 그냥 건전하게 음료수를 시켜서 먹었습니다. 네. 와, 여기서 총 한 10인분 넘게 먹은 것 같습니다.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그리고 이제 한가할 때 안 바쁘시면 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고기를 구워주시더라고요. 이런 친절한 서비스에 저는 한 번 더 감동했어요. 네, 맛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친절하시고 일석삼조인 거죠. 여러분들 맛도 맛이지만 이 친절함에 한번 반해버리면 아무리 맛이 없어도 <laughs> 또 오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엄청 맛있고 친절함에다가 서비스까지 잘 주십니다. 그리고 시원한 냉면으로 저희는 마무리했습니다. 이 냉면조차 정말 맛있습니다. 사실상 이 하이라이트는 <laughs> 냉면이죠. 와, 고기 먹다가 이 냉면 먹으니까.